오늘 밤 같이 있을까요?
크루즈 레스토랑에서 옆 테이블에 앉은 남자가 낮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오십사 세쯤 되어 보이는 그는 위험한 매력이 있었어요. 검은 셔츠에 회색 재킷을 입은 모습이 절제되면서도 섹시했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오십팔 년을 살면서 이런 제안을 받을 줄은 몰랐어요. 남편에게 버림받은 여자에게 낯선 남자가 이런 말을 하다니 위험한 유혹인 걸 알면서도 거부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직 잘 모르겠어요. 저는 와인잔을 떨리는 손으로 만지작거리며 답했습니다. 매력적인 중저음 목소리가 들렸어요.
천천히 생각해보세요. 급하지 않으니까요.
우리가 탄 크루즈는 부산에서 출발해 베트남으로 향하는 중이었습니다. 밤바다 위에서 낯선 남자와 이런 대화를 나누다니 오십팔 년 인생에서 가장 위험하고 짜릿한 순간이었어요. 하지만 제가 왜 이 배 위에 있게 되었을까요?
이야기 시작 전 좋아요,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된답니다.
몇 달 전만 해도 저는 남편과 함께 식당을 운영하는 평범한 아내였거든요. 그날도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났습니다. 해운정 주방에서 문어를 손질하며 하루를 시작했어요. 쫄깃한 문어 다리를 찬물에 비비면서 소금기를 뺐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 해온 일이지만 손끝에서 느껴지는 문어의 탄력감은 여전히 신기했어요. 저는 장서연입니다. 오십팔 세, 바다 마을에서 자라나 어릴 적부터 해산물과 친했어요. 이십오 년 전 남편 태식이와 함께 작은 포장마차로 시작한 해운정이 이제는 전국에서 찾아오는 맛집이 되었습니다. 옆에서는 신선한 전복이 소리를 내며 꿈틀거렸습니다. 하나하나 솔로 문지르며 해감을 빼는 일도 저에게는 명상 같은 시간이었어요. 바다 내음이 코끝에 스며들 때마다 고향 생각이 났습니다. 남편 태식이가 뒤에서 말했어요. 서연아, 오늘도 손님 많이 올 것 같은데 준비 잘 되고 있지? 네, 걱정 마세요. 오늘 특히 해물솥밥 주문이 많을 것 같아서 미리 육수를 더 끓여놨어요. 태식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앞치마를 맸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주방 일은 거의 제가 도맡아 했어요. 메뉴 개발부터 재료 손질, 조리까지 모든 과정을 제가 직접 관리했습니다. 해물솥밥은 제가 직접 개발한 비법 레시피였어요. 문어, 전복, 새우, 바지락을 정확한 비율로 넣고 특제 다시마 육수로 지어내는 솥밥이었습니다.
뚜껑을 열 때 나는 구수한 향이 손님들의 탄성을 자아냈어요. 문어장도 제가 고향에서 배운 레시피를 현대식으로 변형한 메뉴였습니다. 문어를 부드럽게 삶은 후 특제 양념장에 재워 깊은 맛을 냈어요. 해삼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해삼의 쫄깃한 식감을 살리면서도 비린내를 완전히 제거하는 조리법을 완성하기까지 수없이 실험을 거쳤거든요. 아침 준비가 끝나갈 무렵 태식이가 서류 뭉치를 들고 왔어요. 서연아, 내가 특허나 상표 같은 건 신경 쓸 필요 없어. 이번 세금 관련 서류도 내가 알아서 다 해놨으니까 요리에만 집중해. 그때는 고마운 줄 알았습니다. 복잡한 행정 업무를 남편이 처리해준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 서류 뭉치가 나중에 제 인생을 송두리째 뒤바꿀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오전 열한 시 해운정 문을 열자마자 손님들이 줄지어 들어왔어요. 골목까지 이어진 대기줄을 보면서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번호표를 받고 기다리는 손님들의 얼굴에는 기대감이 가득했어요. 첫 번째 테이블에서 해물솥밥을 주문했습니다. 냄비 뚜껑을 열자 김이 모락모락 올라왔어요. 손님이 감탄했습니다. 와, 이 향 정말 끝내주네요. 또 다른 테이블에서는 문어장과 해삼찜을 시켰어요. 젓가락으로 문어를 집어 올리는 손님의 표정이 밝아졌습니다. 이렇게 부드러운 문어는 처음 먹어봐요. 그런 반응들을 볼 때마다 가슴이 뿌듯했어요. 이십오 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정성을 다한 보람을 느꼈습니다. 저녁 시간이 되자 더욱 많은 손님들이 몰려왔어요. 예약 없이 오신 분들은 한 시간 넘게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래도 불평하는 사람은 없었어요. 한번 맛보면 기다린 시간이 아깝지 않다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어떤 손님은 말했어요. 사장님, 이 맛 절대 잃어버리면 안 돼요. 전국에서 이런 해물솥밥 먹으려고 오는 거니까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어깨가 으쓱해졌어요. 제가 만든 음식으로 사람들이 행복해하는 모습이 최고의 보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로부터 몇 주 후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태식이가 종업원 한미경과 불륜을 저지르고 있었던 겁니다. 한미경은 제가 직접 뽑아서 키운 직원이었어요. 일도 성실하게 하고 저를 언니라고 따랐던 그 여자가 남편과 바람을 피우고 있었습니다. 우연히 그들의 통화를 엿들었을 때 머리가 하얘졌어요. 태식이는 전화기 너머로 말했습니다. 조금만 더 참아, 미경아. 곧 정리할게. 그날 밤 집에서 태식이와 마주 앉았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이십오 년을 함께 살면서 이런 배신을 당할 줄 몰랐어요. 태식이는 변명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당당하게 말했어요. 이제 끝난 일이야. 우리 이혼하자. 그 순간 제 안에서 뭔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십오 년간 쌓아온 모든 것이 한순간에 허물어지는 기분이었어요. 이혼 절차는 생각보다 빨리 끝났어요. 태식이가 협조적이었거든요. 아마 빨리 정리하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고 싶었나 봅니다. 그렇게 이십오 년간의 결혼 생활이 끝났어요. 하지만 더 큰 시련이 기다리고 있을 줄은 몰랐습니다. 이혼 후 몇 달이 지났을 때였어요. 해운정에서 불과 백 미터 떨어진 곳에 새로운 간판이 걸렸습니다. 원조 해운정이라는 글자가 선명하게 보였어요. 그 가게 앞에 서 있는 태식이와 한미경을 봤을 때 온몸이 떨렸습니다. 제가 이십오 년 동안 정성껏 가꾼 해운정이라는 이름을 그들이 버젓이 쓰고 있었어요. 심지어 원조라는 말까지 붙여서 마치 자신들이 진짜인 것처럼 광고하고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제 진짜 지옥이 시작되었습니다. 원조 해운정이라니. 그 간판을 본 순간 저는 참을 수 없었어요. 이십오 년 동안 제가 키운 이름을 도둑맞을 수는 없었습니다. 다음 날 바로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갔어요. 젊은 변호사는 제 이야기를 듣더니 자신 있게 말했습니다. 분명히 승산이 있어요. 이십오 년간 해운정을 운영해온 건 서연 씨잖아요. 그래서 상표권 침해와 메뉴 특허 침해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몇 주 후 첫 번째 재판이 열렸어요. 하지만 상대방 변호사가 제출한 서류를 보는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해운정 상표 등록증이었어요. 등록자는 오태식으로 되어 있었고 등록일은 십오 년 전이었습니다. 해물솥밥 조리법 특허도 마찬가지였어요. 문어장과 해삼찜 레시피까지 모두 태식이 이름으로 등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때서야 태식이가 그동안 챙겨간 서류들의 정체가 밝혀졌어요. 제가 레시피를 개발할 때마다 몰래 특허 출원을 해둔 거였습니다. 상대방 변호사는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원고는 등록된 권리자가 아닙니다. 해운정은 합법적으로 등록된 우리 의뢰인의 상표입니다. 판사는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등록된 권리는 명확하게 피고에게 있습니다. 원고의 주장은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더 참담한 건 언론의 반응이었어요. 다음 날 아침 인터넷 뉴스를 보니 기사 제목이 충격적이었습니다. 짝퉁 해운정 사장 소송 패소라고 적혀 있었어요. 기사 내용은 더 가혹했어요. 십오 년 전부터 등록된 정식 상표를 무단으로 사용하며 영업해온 식당이 법정에서 완전히 패소했다는 식으로 쓰여 있었어요. 더 큰 문제는 손님들의 반응이었습니다.
그동안 단골이었던 분들이 하나둘 발걸음을 끊었어요. 하루에 삼백 명이 넘게 찾아오던 손님들이 열 명도 안 되었어요. 직원들도 하나둘 그만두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만에 적자가 심각해졌어요. 임대료, 직원 급여, 재료비는 그대로인데 매출이 급락하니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폐업을 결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마지막 영업일 밤 주방에서 혼자 정리를 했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 제 손때가 묻은 주방 기구들을 하나하나 닦으면서 눈물이 났어요. 가스레인지에 불을 마지막으로 끌 때 마음속으로 다짐했어요. 다신 부엌에 안 설 거야. 요리는 이제 정말 끝이야. 그 순간 제 인생에서 요리사 장서연은 죽었습니다. 폐업 후 삼 개월이 지났지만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집에서 하루 종일 멍하니 지내는 날들이 계속되었습니다. 동네 사람들의 시선이 무서웠거든요. 가짜 식당 운영했던 사람이라는 소문이 온 동네에 퍼져 있었으니까요. 친구 미나가 매일같이 전화를 걸어와서 크루즈 여행을 제안했어요. 결국 저는 미나의 성화에 못 이겨 부산항에서 출발하는 크루즈에 올랐습니다. 배에 오르는 순간 바다 냄새가 코끝을 스쳤습니다. 어릴 적 고향 바다에서 맡았던 그 익숙한 냄새였어요. 갑판에 서서 푸른 바다를 바라보니 마음이 조금 차분해졌습니다. 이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주방 일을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시간이었어요. 하지만 마음이 편하지만은 않았어요. 앞으로 뭘 하고 살아야 할지 막막했거든요. 첫날 밤 크루즈에서 열리는 사건 사고 르포 토크쇼라는 프로그램이 눈에 띄었어요. 토크쇼가 시작되자 진행자가 소개했어요. 오늘 강연을 해주실 분은 사회 고발 다큐멘터리로 유명한 윤도현 피디입니다. 갑자기 옆에 앉은 분이 일어나서 무대로 향했습니다. 제 옆에 앉은 분이 바로 그 윤도현이었던 거예요. 윤도현의 강연은 흥미로웠어요. 부정부패를 고발하고 억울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는 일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특히 식품업계의 문제점들을 파헤친 경험담이 인상 깊었어요. 강연이 끝나고 자연스럽게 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윤도현은 생각보다 편안하고 따뜻한 사람이었어요. 다음날 저녁 우연히 레스토랑에서 마주쳤어요. 혼자 식사하고 계시던 윤도현이 저를 알아보고 손을 흔들었습니다. 괜찮으시면 함께 드실래요라고 제안했어요. 메뉴를 고르는 제 모습을 보더니 윤도현이 물었어요. 음식에 대해 잘 아시는 것 같네요. 이 메뉴들 보시는 눈이 다르신데요. 그냥 요리하는 걸 좋아했었어요. 저는 과거형으로 말했습니다. 과거형으로 말하는 제 목소리에서 뭔가 느꼈는지 더 묻지 않았어요. 오랜만에 누군가와 이렇게 편하게 이야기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날 밤 객실로 돌아가면서 생각했어요. 오랜만에 마음이 조금 편해진 것 같았습니다. 크루즈 삼 일째부터 윤도현과 자주 마주치게 되었어요. 우연인지 필연인지 모르겠지만 식사 시간이나 갑판에서 산책할 때 계속 만났습니다. 베트남 다낭에 기항했을 때 윤도현이 제안했어요. 혼자 돌아보시려고요? 괜찮으시면 같이 구경하실래요? 다낭의 시장을 구경하면서 윤도현의 다른 면을 보게 되었어요. 현지 음식에 대해 호기심이 많았고 상인들과도 적극적으로 소통했습니다. 저도 모르게 설명을 해주고 있었습니다. 저 사골 우린 냄새가 나죠. 아마 열두 시간 이상 끓인 것 같아요. 베트남 쌀국수는 육수가 생명이거든요. 정말 잘 아시네요. 윤도현이 감탄했어요. 시장을 돌면서 자연스럽게 각종 식재료에 대해 이야기하게 되었어요. 오랜만에 누군가와 요리 이야기를 나누니 마음이 편해졌어요. 크루즈로 돌아와서 저녁에 와인바에 갔어요. 윤도현도 우연히 그곳에 있었습니다. 같은 테이블에 앉아 와인을 마시며 대화를 나눴어요. 윤도현은 자신의 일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사람들은 억울한 일을 그냥 넘기면 안 돼요. 진실은 반드시 밝혀져야 하거든요. 그래야 정의가 실현되는 거죠. 그 말을 들으니 가슴이 뭉클했어요. 제가 겪은 일도 그런 억울한 일 중 하나였으니까요. 특히 식품업계 같은 경우 선량한 사업자들이 피해를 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사람들을 도와주는 게 제 일이기도 해요. 그때 제 마음이 흔들렸어요. 혹시 이 사람에게 제 이야기를 해봐도 될까? 크루즈 오 일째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났어요. 갑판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뒤쪽 테이블에서 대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때 한 승객이 윤도현을 보더니 말했어요. 어, 윤 피디 아니에요. 전에 텔레비전에서 봤는데. 윤도현이 당황하며 대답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그 승객은 계속 말했어요. 윤 피디, 전에 원조 해운정 사장하고 촬영하지 않았어요. 그 프로그램 재미있게 봤는데. 그 순간 제 손에서 커피잔이 떨어질 뻔했어요. 원조 해운정이라니. 태식이와 촬영을 했다는 거였어요. 윤도현은 어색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 그것도 기억하시네요. 그런데 그 사장님 부인은 어떻게 됐을까요? 이혼했다던데 지금 뭐하고 있을까 궁금해요. 윤도현이 주변을 둘러보더니 조용히 말했어요. 그런 개인적인 얘기는 여기서 하기엔 좀 그렇지 않을까요? 그때서야 모든 게 명확해졌어요. 윤도현이 저에게 접근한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제가 누구인지 알고 있었던 거예요. 처음부터 취재 목적으로 접근했던 거였습니다. 온몸이 떨렸어요. 그동안 느꼈던 설렘과 편안함이 모두 가짜였다니.
급하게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객실로 돌아가서 문을 잠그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또 한 번 배신당한 기분이었어요. 그날 저녁부터 윤도현을 완전히 피하기 시작했어요. 크루즈 마지막 밤이었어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와인바에 가서 혼자 술을 마시기 시작했어요. 한 잔, 두 잔 마시다 보니 눈물이 났습니다. 이십오 년 인생이 무너진 억울함, 남편의 배신, 그리고 윤도현에게 또 속았다는 분노까지 모든 감정이 폭발했어요. 그때 윤도현이 나타났습니다. 서연 씨, 왜 이렇게 피하셨어요? 무슨 일이 있었나요? 저는 술에 취해 소리쳤어요. 그만해요. 더 이상 저를 이용하지 마세요. 윤도현이 당황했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이용한다니. 원조 해운정 알잖아요. 저 그 가게 진짜 주인이에요. 이십오 년 동안 제가 만든 건데 남편이 다 가져갔어요. 그 순간 모든 걸 털어놨습니다. 태식이의 배신, 법정 패배, 가게 폐업까지 술김에 억눌렸던 모든 이야기가 쏟아져 나왔어요. 그 인간이 제 인생을 망쳤어요. 해운정도 메뉴도 다 제 건데 십오 년 전부터 몰래 특허 등록해놨던 거예요. 윤도현은 조용히 들었습니다. 그러더니 진지하게 말했어요. 서연 씨, 저는 처음부터 당신이 누군지 몰랐어요. 갑판에서 그 대화를 들으셨구나. 윤도현이 계속 말했습니다. 원조 해운정 취재할 때부터 이상했어요. 요리 실력에 비해 너무 유명해졌거든요. 분명 뒤에 진짜 실력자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바로 당신이었군요. 이번엔 끝까지 파헤칩시다. 진실을 밝혀드릴게요. 저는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윤도현의 눈빛이 진실해 보였어요. 어떻게 믿을 수 있어요? 증거를 찾아드릴게요. 그 사람의 부정행위 말이에요. 요리사로서의 당신 인생을 되찾아드리겠습니다. 그 말을 들으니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오랜만에 누군가 제 편에 서주는 기분이었습니다. 크루즈에서 돌아온 후 윤도현은 약속을 지켰어요. 바로 제작팀을 꾸려서 본격적인 취재에 들어갔습니다. 먼저 원조 해운정에 대한 잠입 취재를 시작했어요. 숨은 카메라로 주방 상황을 촬영하고 위생 상태를 점검했습니다. 예상대로 문제투성이었어요. 유통기한 지난 재료 사용, 불법 원산지 표기, 주방 위생 불량까지. 태식이는 여전히 허세만 부리고 있었습니다. 동시에 세무조사도 의뢰했습니다. 매출 누락, 세금 포탈 의혹이 제기되었어요. 저는 윤도현에게 결정적 증거들을 제공했어요. 과거 계약서, 원조 메뉴 개발 기록, 이십오 년간의 운영 자료까지 단골 손님들의 증언도 받았습니다.
진짜 해운정은 서연 씨가 운영하던 곳이죠. 원조라고 하는 곳은 맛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취재 과정에서 윤도현과 더 가까워졌죠. 처음엔 일로만 만났지만 점점 개인적인 이야기도 나누게 되었습니다. 밤늦게까지 함께 취재 자료를 정리하면서 서로의 상처와 고독을 나눴습니다. 윤도현도 힘든 시기가 있었다고 했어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으셨네요. 정의는 반드시 실현되어야 한다고 믿거든요. 서연 씨처럼 억울한 분들을 위해서라도. 그런 윤도현의 모습에서 진정성을 느꼈어요. 정말 저를 도우려는 마음이었구나. 두 달간의 치밀한 취재가 끝나갈 무렵 결정적 증거를 확보했어요. 태식이의 모든 부정행위가 드러났습니다. 방송 준비는 완료되었습니다. 프라임타임 특집으로 편성되었어요. 제목은 원조 해운정의 민낯이었습니다. 방송 당일 저는 집에서 텔레비전을 켜고 기다렸어요. 오후 여덟 시 프라임타임 특집 방송이 시작되었습니다. 원조 해운정의 민낯이라는 제목이 화면에 떴어요. 윤도현의 차분한 목소리가 나레이션을 시작했습니다. 이십오 년간 한 여성이 키워온 식당이 하루아침에 가짜가 되었습니다. 숨은 카메라로 촬영된 원조 해운정 주방이 공개되었어요. 유통기한 지난 재료들, 더러운 조리 환경, 대충 요리하는 직원들. 이어서 세무조사 결과가 나왔어요. 수억 원의 탈세, 원산지 허위 표기, 불법 식재료 거래까지. 결정적으로 태식이와 한미경의 대화가 몰래 녹음되어 방송되었어요. 손님들 바보야, 이런 것도 모르고. 진짜 만든 건 내 전처인데 말이야. 그 장면을 보는 순간 속이 다 시원했어요. 드디어 진실이 세상에 알려진 거였습니다. 방송이 끝나자마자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일 위에 올랐어요. 다음 날 아침부터 원조 해운정 앞에 시위대가 몰려들었어요. 사기꾼 나와라. 진짜 사장님께 사과해라. 그런 구호들이 울려 퍼졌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도 긴급 점검에 나섰어요. 위생법 위반으로 즉시 영업정지 처분이 내려졌습니다. 세무서에서는 탈세 혐의로 수사를 시작했어요. 태식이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기자들이 몰려와도 인터뷰를 거부하며 숨어버렸어요. 며칠 후 태식이에게서 문자가 왔어요. 미안하다. 너무 욕심이 컸다. 하지만 이미 늦었죠. 윤도현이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서연 씨, 보셨죠? 이제 진실이 밝혀졌어요. 네, 정말 고마워요. 이십오 년 만에 억울함이 풀렸어요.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이제 새로운 시작을 해야죠. 방송 후 육 개월이 지났어요.
그동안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태식이는 완전히 몰락했어요. 세무서 조사로 거액의 추징금을 물게 되었고 한미경과도 헤어졌습니다. 원조 해운정은 폐점했어요. 저에게는 예상치 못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방송을 본 사람들이 연락을 해왔어요. 진짜 해운정을 다시 열어달라는 요청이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신중했어요. 다시 큰 식당을 운영할 자신이 없었거든요. 그때 윤도현이 제안했어요. 작은 곳부터 시작해보시면 어떨까요? 결국 바닷가 작은 골목에 새 가게를 열기로 했어요. 간판에는 원조 해운정 장서연의 부엌이라고 적었습니다. 이십 석 규모의 작은 레스토랑이면서 동시에 요리교실이었어요. 오픈 준비를 하면서 윤도현이 많이 도와줬어요. 어느새 저희는 단순한 친구를 넘어선 사이가 되어 있었어요. 오픈 날이 다가왔어요. 긴장되면서도 설렜습니다. 이십오 년 만에 다시 제 이름으로 요리를 하는 거였으니까요. 첫날부터 손님들이 줄을 섰어요. 방송을 본 분들이 전국에서 찾아와 주셨습니다. 해물솥밥 뚜껑을 열 때 나는 김과 향기. 손님들의 감탄사를 들으니 가슴이 벅찼어요. 역시 이게 제 자리구나 싶었습니다. 요리 클래스도 인기였어요. 주말마다 스물 명씩 등록해서 제 레시피를 배워갔습니다. 한 수강생이 말했어요. 선생님 덕분에 집에서도 맛있는 해물 요리 할 수 있게 됐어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보람을 느꼈어요. 어느 날 저녁 마지막 손님을 보내고 정리를 하고 있는데 윤도현이 찾아왔어요. 꽃다발을 들고 서 있었습니다. 축하해요, 서연 씨. 정말 멋진 새 출발이에요. 고마워요. 당신 덕분이에요. 서연 씨, 사실 제가 당신을 사랑하게 됐어요. 처음엔 취재로 시작했지만 지금은 진심입니다. 저도요. 당신과 함께라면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눈시울이 뜨거워지며 답했습니다. 그 순간 윤도현이 제 손을 잡았어요. 주방에서 해물솥밥을 짓던 제 손 위로 그의 손이 겹쳐졌습니다. 오십팔 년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순간이었어요. 모든 상처와 아픔을 딛고 새로운 사랑과 희망을 찾은 거였습니다. 창문 너머로 바다가 보였어요. 파도 소리가 들려오는 가운데 우리는 새로운 미래를 꿈꿨습니다. 이제 정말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는 거였어요. 여러분도 인생이 힘들고 지칠 때 새로운 인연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치유해주길 기도하며 오늘 이야기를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